일단은 오늘 그 실내부터 한번 돌아야겠다. 일단은 심의 아, 그분이시네. 여기로 들어갈까? 그냥 빠르게 빠르게 할까? 그래, 빠르게 빠르게 하지 뭐. 근데 안 받으면 개레전드. 안 받았는데? 역시 엠소는 그분도 이제 거르시는 건가? <laughs> 그분도 거르는 엠소. <laughs> 여기 심의? 여기 한번 찔러봐야겠다. 여기나 뭐지? 왜 내가 참가 신청 누를 때마다 증발되지? 여기저기 다 찔러본다고? 그래야지. 그래야 뭐 취업이 되든 말든 하지. 뭐 한 자리만 참가 신청했다고 얘가 되는 캐릭터는 아니라서. 셀레, 데라, 얼티 다 초상화 하얀데 엠소만 누렇다고요? 아니야, 아니야. 초상화는 똑같아요, 님들아. 아니야. 어이, 잠깐만. 아, 이제 성 들어가는 거야, 예은이? 아, 난 언제 들어가냐. 물방 먹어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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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게이지 어디냐고요? 게이지? 게이지? 오케이. 지금 진 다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진 이제 나올 때 됐다고요? 나올 때가 되긴 했는데, 예, 이것도 아직은 나올 수가 있는 거지. 이거 나올 타이밍은 아니긴 해요. 근데 아직까지 좀 더 기다려야 되긴 함. 약간 좀 거의 확정적으로 약간 이거는 무조건 뜰 것 같다라는 게이지가 아니기 때문에. 아, <laughs> 자, 자, 자. 아, 감사합니다, 님들아. 고마워요. 야, 꼽다고요? 꼬아? <laughs> 그럼 난 더 좋지. <laughs> 아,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님들아. 열받아요. <laughs> 그래, 내가 먹을 줄 알았다니까. <laughs> 아, 진짜 님들 진짜 덕분에 진짜 이런 것까지도 딴다 진짜. 칭팟? 아, 당연하지. 뉴비 떼자고요? 아니야, 해방하고 흑정까지 따야지 뉴비를 뗄 수 있어요. 예. 내가 알던 반가움 맞냐고요? 나도 솔직히 내가 내 자신이 너무 진짜 좀 어색하네요. 강부는 없고 강화를 해야죠. 아, 식강부 있네. 맞네, 식강부 있네. 식강부 바를까? 아니면 놔둘까요? 어떻게 할까, 님들아? 일단은 이거 깝시다. 일단 짜자잔. 진온 진영. 이딴 게 뉴비냐고요? 이런 게 뉴비지. 어? 성장한 뉴비 모르십니까? 나는 성장한 뉴비야. 이제 성장하는 이구나. 아직 5해방 안하고 흑전까지도 아직 안 땄으니까. 10강 바를게요. 일단 발랐습니다. 10강 혼백. 성장 퀘스트. 성장 퀘스트는 어떻게 보는 거지? 성장 퀘스트는 어떻게 보는 거예요? 아, 이건가? 이거네. 님들아, 혹시 해방 뭔지 궁금하셨던 분들이 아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게 해방입니다. 퀘스트가 있어요. 무기네. 이게 하나를 클리어하면 1해방, 2해방, 3해방, 4해방, 5해방까지 있거든요. 이거를 일단 하나씩 클리어를 해야지 일단 이게 무기가 세져요. 예. 일단은 지금은 시줌작하고 하도록 할게요. 뭐야, 나 티켓 왜 20개나 있냐? 아름다워요? 나도 아름답다고 생각해 진짜. 일단은 19개 일단 돌리도록 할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물공 떠라. 물공. 아, 근데 이건 적용하기가 없어서 좀 애매하다 진짜. 왜 이렇게 안 뜨냐. 그러니까 물공 세 줄 나오면은 뭐 레전드지 뭐. 근데 절대 나올 가능성이 안 보인다 이 말이야. 3개. 여기서 물공 하나 떠줘야 되는데 떠주긴 했는데 시줌이 얼마지? 20개 5,000원. 오케이, 가자. 일단은 한 10,000원 간다. 10,000원 정도는 질러줘야지. 근데 10,000원을 딱 질렀는데 시점 딱 처음에 뜨자마자 물공 두 줄이 나와. 그럼 이제 돈지랄이지. 아, 님들아, 큰일 났어. 은행 점검 중이야. <laughs> 혹시 시점 그 있으신 분 계신가요? 시점 제가 대신 사드릴게요. 한 40장 정도 가지시는 분 계신가요 혹시? 아, 40개요. 아, 오케이. 이따 나중에 제가 드릴게요. 엑조디아요? 엑조디아는 뭐야? 나 그런 거 몰라. 에이, 그런 거 없어. 남자는 깡이야. 오로지 깡! 깡! 남자는 깡! 오로지 깡! 자, 나 무서우니까 님들 옆에 있을래. 마공 나와라요. 아니, 마공이래. 물공 나와라요. 나와라 예. 제발 나와라 예. 근데 그거 알아요 님들아? 이거 저작권 있다. <laughs> 이거 저작권 있다 님들아. 오! <laughs> 아, 근데 왜 각충이냐 근데 하나가? 일단 킵. 아, 근데 각충이네 근데. 그러니까 각충이 너무 아쉽다. 각충이 아쉽긴 한데 근데 내 운치고는 괜찮다. 시즌 방송감 없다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내가 모아두고 모아뒀던 이제 이거 돌립시다. 환자의 마법서. 나라만 돌린다는데 이걸 참아? 오케이 오케이. 기 그럼 기 간다. 오케이, 갑니다. 자, 여기서 이엘님, 잠깐, 여기서 이엘님 그걸로 갈게요. 이엘님 선택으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엘님 가자. 오케이, 가자. 이미 돌렸어. 가자!
뭐 근데 또 각충이네. 와, 3.25. 근데 또 각충이야. 뭐지? 연맥이는 건가? 플로라 가자고? 응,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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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브리드가 나오네 진짜. 하이브리드가 나와. 왜? 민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하이브리드 그만! 그만 나와. 아, 망했어요. <laughs> 망했어요. <laughs> 보인다 보여 이러고 있네. 아 진짜 이 사람들. <gasps> 사포. 와 마공. 와 마공. 어우 진짜 마공 죽여버려. 40개 또 보냈다고요? 아이고 진짜 이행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진짜. 나중에 이따가 또 제가 갚도록 할게요 진짜. 무조건 갚아야겠지 이거. 차라리 진짜 좀 애매하게 나오지 말아줘 제발. 어? 자, 5만원 써? 5만원 질러버려 그냥? 아! 날 죽여 그냥. 물공 두 줄? 까라면 까야지 그냥. 어? 물공 두 줄 패스하라면 패스해야지. 어? 내 시줌도 아닌데 님 같았으면 플로 같다고? <laughs> 아니 플로로 이게 그게 되겠냐고 님들아. 자 그럼 내가 물어볼게 님들아. 내가 물어볼게. 자 여기서 11강, 10강, 11강, 10강 15재련 이상이야 올. 그리고 황혼의 혼백 3회방. 님들 같으면 님들 받아줄 거야? 어? 받아줄 거임? 그것만 내가 물어보자. 받아줄 거야? 받을 거야 말 거야? 받을 거라고? 플로야. 불킨도 아니고 플로야. 사람 없어서 받음. 사랑이 존버해? 엘소는 뭐 잘 가나가냐? 근데 솔직히 플로보다는 엠소를 더 봤잖아요. 근데 엠소 못 본지 개오래됐다고요? 그래요? 근데 님들아 그거 아세요? 근데 나 그 집병권이 없어. 와 근데 어떻게 타이밍도 이렇게 나오냐? 어? 각 잡았는데 이 동신? 소름 돋는 게 뭔 줄 알아? 지금 집병권 끝났어. 기간제 다 끝났는데 혼백무를 주고 시줌작을 지금 마공으로 돌리고 앉아있네? 와 이거 내가 너무 과몰입한 건가? 돌리고 좋았어. 10,000원까지만 쓴다. 10,000원까지만 쓸게요. 이러고 안 나왔다? 포기한다.
아, 풀로 돌리라고, 풀로 가라고. 아, 풀로 가라고. 풀로 그냥 가라고. 반가운 산 너머 새끼. 이 빡대가리. 아, 이제는 와, 이거 이게 딱 마지막에 나왔으면 난 여기서 멈췄다. <laughs> 들 때까지 돌렸다고요? 아니 근데 나는 처음부터 떴었는데 돈 여유 있을 때 다시 돌리더라고. 그래, 다음 주에 돌리자 그러면은 님들아. 다음 주에 돌리자 그럼. 고마워요 이님. 뭐가 또 왔는데? 이엘님! 이엘님! 안돼! 이엘님 안돼! 이엘님 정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정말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이엘님 진짜 너무 고마워요 진짜. 아 진짜 어우 나 막 심장 뛰고 막 손 떨려 지금. 나 바로 가도록 할게요. 잔말 필요 없다. 가자. 근데 100개인데 안 뜨겠어? 라고 내가 지금 flag를 딱 세웠잖아요. 이건 일부러 세운 겁니다. 왜냐면 flag에 flag가 또 있기 때문에. 예. flag에 flag를 덮어 씌웠다. 뭐야 마공 한 줄. 어? 치워 그냥. 어? 마공 한 줄 뭔데? 아이 치워. 3퍼든 뭐든. 진짜 개같은. 치워 치워 치워. 다 치워. 이동속도 뭔데? 다 치워 다 치워 다 치워. 일단 70까지만 일단 빠르게 할게요. 오케이. 와 근데 또 각성. <laughs> 이 새끼 곱살이 개지리네 미친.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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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돌릴게요. 실화야? 아, 뭐야 노래 왜 이래? 노래가 죽을 것 같은 노래인데?
주면 별빛에 잠긴 전설의 소리, 상처 입은 영혼에 비친 내 몸을 고요한 침묵의 울림들 사이로 모든 것이 물.